우리 조상들이 모세에게 복종하지 아니했다. 복종하지 아니하고자 했다. 그 의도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복종하지 않았다, 완악했다, 이렇게 단정하지 아니하고 복종하지 아니하려고 했다. 그리고 거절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복종이라고 하는 말에 대해서는 의도로 말하고 있고, 거절에 대해서는 거절했다라고 분명히 말하고, 두 양면을 다 다루고 있는데, 그 마음이 도리어 애굽으로 향했다. 그리고 아론에게 금송아지를 만들라고, 우상을 만들라고, 우리를 위하여 신을 만들어라, 이렇게 요구를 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것도 모세가 사십 일간 시내산에서 하나님과 함께하고 있었을 때 참 놀라운 거죠. 주의 종들이, 그 다음에 지도자들이 어, 이 하나님과 함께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는 곳 딱 사십 일인데 그 사이에 이런 사탄이 벌어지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인간의 진면목을 보여주는, 인간의 본성을 그렇게 보여주는 그런 이 장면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에서 고통당했고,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학대를 당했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힘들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착하게 살고자 했으나 이집트 사람들이 나빴다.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 왕이 일어나서 요셉과 맺었던 그 선한 관계를 자기 마음대로 임의로 휴지 조각으로 만들어서 다음 정권에 인계되지 못하고, 그래서 억울하게 그렇게 비참하게 고생한 거다. 모진 고생당하고 그 다음에 학대당하고 가련한 그런 인생 살았다. 세상 잘못 만나서. 어서 많이 듣던 표현이지 않습니까? 우리가 그렇게 실패하고 처절하게 되고 고통당하고 아프면 남 탓하기 쉬운 거죠. 그런, 그런 게 인지상정이라고 생각하고, 세상이 좋았다면, 좋은 부모 만났다면 그렇게 연쇄살인범 나오지 않았을 텐데, 어렸을 때부터 친구들에게 따돌림 당하지 않았으면 그렇게 반사회적인 사이코패스로, 그다음에 모든 정서와 행, 생각, 말, 행동이 그렇게 거칠어지지 않았을 텐데, 많은 사람들은 쉽게 그렇게 말을 합니다. 본인에 대해서는 생각하지 아니하고 환경이 나빠서 그런 거다, 이렇게 말하기 쉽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집트는 악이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선인 거다, 이런 식으로 이분법적으로 나누어서 평가하고 판단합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다라고 하는 거죠. 스데반의 취지는, 스데반의 말은 그렇지 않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게 착하고 선한 문제가 아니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애굽 사람들은 애굽 사람들의 못지않게 우리 조상들도 그랬다. 아니, 더하지 않았느냐? 완악하고 원망하고 불평하지 않았느냐? 불순종하지 않았느냐? 서로 싸우고 편당 이루어서 반역하고 우상 숭배하고 전형적인 죄인의 모습 아니었는가? 이것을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바리새인들도 그렇지 않았느냐? 종교 지도자들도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영접지 아니하고 죽이려고 하지 않았느냐? 하나님을 대적하지 않았는가? 이런 이 예수 그리스도를 염두에 두고 모세에 대해서 반응했던 조상들의 그 완악함을 분명하게 지적하고 있는 것이죠. 복종하지 아니하려고 했다. 거절했다. 그 마음이 도리어 애굽으로 향했다. 하나님은 신실하셨는데, 하나님은 선하셨는데, 하나님은 구원을 베풀어 주셨는데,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돌보시고 압제에서 구원하신 그런 놀라우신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를 향하여서 거절하고 복종하지 아니하려 했고 마음을 애굽으로 향했다. 그걸 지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긋지긋했던 종살이로부터, 바로의 군대로부터, 홍해로부터 육지같이 건널 수 있도록 반석에서 물을 내시고 만나와 메추라기로 먹이시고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인도해 주셨는데, 나팔 소리를 들려주셔서 쉬게 하시고 하나님께 예배하게 하시고 하나님께 부르짖게 하셨는데, 기적과 같은 삶을 살아왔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걸 자주 잊어버린다. 그 이후에 이제 벌어지는 모든 일들을 다 봤을 때 원망과 불평으로 가득했던, 순종하지 않았던 그런 모습들을 우리는 기억합니다. 세우신 지도자의 인도를 따라서 주의 군사 되어서 용맹스럽게 충성스럽게 하지 아니하고 가나안을 향하여서 대적을 물리치고 그렇게 하지 아니하고, 그 나온 지 얼마나 되었다고 삼 개월 만에 마음이 이렇게 변화해서 이집트로 돌아갈 그런 마음을 가지다니 도대체 왜 그런 거냐? 자기 자신, 자신을 살필 수 있도록 스데반은 말하고 있습니다. 애굽을 향하여 그 마음이 도리어 애굽으로 향하여, 그 마음이 도리어 애굽으로 향하여. 우리가 얼마나 쉽게 이렇게 세속적일 수가 있는지, 얼마나 쉽게 우리의 마음이 세상을 향할 수가 있는지.
마음이 악에 가 있으면 생각도 그렇고 행동도 그럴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을 향하여서 거룩한 마음을 가지고 순종하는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기뻐하는 마음을 가지고 주의 전에 오르는 그 순간조차도 그 짧은 순간에 생각이, 판단이 하나님의 말씀 듣기보다는 금세 우리의 생각, 우리의 욕심, 우리의 소원, 우리의 마음, 우리의 계획 따라서 그쪽을 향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자주 그러는지. 그래서 욕심대로 흘러갈 수 있다. 이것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게 애굽으로 향한 그 첫 증거가 뭐였느냐 하는 거죠. 애굽을 향해서 우리가 애굽을 향해서 어떤 생, 어, 그 마음과 생각이 기울어지면 어떤 태도를 취하게 되느냐. 사십 절이 그것을 잘 보여주고 있는 거죠. 아론더러 이르되 모세의 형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말합니다. 우리를 인도할 신들을 우리를 위하여 만들라. 여기 딱 들어보는 보면 무슨 말이 자꾸 반복되는지 알 수 있죠. 애굽 땅에서 우리를 인도하던 이 모세는 어떻게 되었는지 알지 못하노라. 이 한 절인 말씀, 그 길지도 않습니다. 딱 했는데 거기에 보면 우리라고 하는 말이 세 번이나 등장해요. 우리, 우리, 우리. 도대체 조상 아니 같은 아브라함의 후손 아니랄까 봐 말로는 계속 우리, 우리, 우리 하고 있습니다. 나를 말하지 않습니다. 다 이렇게 이 공동체성 뒤에 숨기 좋아하는 버릇. 한 사람이 딱 일어나서 자기 가문을 말하고 자기 혈족을 말하지 아니하고 자기를 말하지 아니하고 우리라고 하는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을 대표하고 있는 그런 소리인 거죠. 모든 백성들의 마음속에 이것으로 꽉 차 있었다는 것입니다. 아론더러 이르되 우리를 인도할 신들을 우리를 위하여 만들라. 이게 벌써 우리로 하여금 무슨 말을 하려고 하는 것입니까? 우리를 인도할 신들을 이렇게 복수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신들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무슨 뜻입니까? 어떤 한 신, 어떤 유일한 신, 하나님을 염두에 두고 하나님은 말고 하나님은 말고 자기들이 생각하고 있는 각자 저마다의 신들, 복수 형태로 되어 있는 신들, 우리를 인도할 신을 우리를 위해서 만들라 이렇게 말하지 아니하고 우리를 인도할 신들을 만들어라. 그것도 어떤 신들? 우리를 위하여 만들어라. 우리를 인도할 신, 우리를 위할 신을 만들어라. 하나님은 우리를 인도하지 않으시고 하나님은 우리를 위하지 않으신다. 지금 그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말을 봅니다. 우리, 우리를 봅니다. 우리라고 하는 말 속에 갇혀있는 우리를 보게 되는 것이죠. 우리를 인도할 신들. 어떤 때는 이 신이 필요하고 저들, 저럴 때는 저 신이 필요하고 크고 작은 신, 수많은 신, 아플 때는 치료해 줄 신, 취직 안 될 때는 취직시켜 줄 신, 결혼 못할 때는 결혼하게 할 신, 재정적으로 쪼달릴 때는 돈을 팡팡 쏟아줄 신, 도깨비 방망이처럼 내가 원하는 대로, 내가 계획하는 대로, 내 뜻대로, 내 의지대로 내 삶을 편하게 해줄 신, 안심하게 해줄 신, 두렵지 않게 해줄 신, 답답하지 않게 해줄 신, 기분 나쁘지 않게 해줄 신, 나 기분 달래주고, 이게 무슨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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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 사람들이 원하는 진짜 신관입니다. 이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한정된 신관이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기본적인 신관이 이것, 이런 것입니다. 신들이 많은 나라, 우리가 대표적으로 뭐 이웃나라, 뭐 인도 뭐 이렇게 생각하기 쉬운데, 이것은 인류가 가지고 있는, 인간이 가지고 있는 보편적인 죄성입니다. 다 이럴 때는 이런 신, 저럴 때는 저런 신, 기분에 따라서, 감정에 따라서, 옷에 따라서, 의지에 따라서, 시대에 따라서, 지도자에 따라서, 소득 수준에 따라서, 작을 때는 아니었다가 그렇게 부유하게 되고 그렇게 충만하게 되고 그렇게 여유 있게 되었는데, 마약을 합법화하고 동성애를 합법화하고, 이게 모든 민족이, 모든 개인이, 모든 공동체가 가고 있는 그 더러운 길 아니겠습니까? 정말 이 민족이 하루 두 끼도 제대로 못 먹, 먹지 못하고 그렇게 한 끼에 모든 것을 걸어야 할 때는 그렇지 않았는데, 사람들의 삶이 좀 여유로워지고 삼만 달러가 넘어가고 오만 달러, 왜 이런 소리가 나오겠습니까? 세계 국민소득이 만 달러만 넘으면 하나님 찾지 않는다고. 만 달러만 넘어가면 사람들이 하나님 찾지 않는다. 우리의 그 다급했던 시절, 척박했던 그 순간에는 하나님 붙들고 간절히 기도하고 간절히 사모하고 간절히 열망했었는데, 사슴이 시냇물을 찾듯이 했는데, 우리가 조금 여유로워지만 이제 마스크 벗게 되고 이제 기치 뭐 독감보다 조금 조금 아플까 말까 그렇게 하면 우리의 생각도 해이해지고 우리의 마음가짐도 해이해져서 그렇게 이리저리 요동치는 대로, 이럴 때 필요한 이런 신, 저럴 때 필요한 신, 자기 성도 자기가 결정하고 하나님은 아니고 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고 있는 이 악한 신에 대한 생각. 하나님은 어떠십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인도하시고 하나님은 우리를 위하시는데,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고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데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게 삼 개월 만에 잊혀지더라니까요. 삼 개월 만에 잊혀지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아론더러 그렇게 요구를 하게 되고, 그래서 그때 그들이 송아지를 만들고 그 우상 앞에서 제사하고 자기 손으로 만든 것을 기뻐하고 자기의 성취감, 자기의 요구대로 자기가 원하는 대로 되는 것, 이게 사람들의 행복인 것처럼, 그게 기쁨이고 그게 즐거움인 것처럼 했다는 것이죠. 병든 생각이고 병든 마음이며 잡신을 숭배하는, 인간의 요구대로 의지대로 만들어진, 인도할 수도 없고 절대 위하지도 않는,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만들어진 그 신들이 손으로 만든 그 동과 철이, 나무가, 쇠가, 흙이, 돌이 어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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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것을, 어떤 영향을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미쳤는지. 그런 생각은 결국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십 년 동안에 다 죽고 말게 되는, 결국은 다 멸망하는, 멸망하게 되는 그런 길을 가지 않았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우리 다짐해야 합니다. 다짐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의 생각이 얼마나 허망해질 수가 있는지, 하나님을 붙들지 아니하고 하나님으로 호흡하지 아니하면, 하나님 앞에 간절한 마음으로 사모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예배하지 않으면 우리의 생각이 얼마나 부질없어질 수가 있는지, 허망해지는지, 얼마나 거칠어지는지, 얼마나 제멋대로인지, 그 죄성이 얼마나 악한지, 악한 마귀가 우리를 휘저으려고 시도 때도 없이 우는 사자처럼 삼킬 자를 찾는, 삼킬 자를 찾고 있는 이러한 시대, 시대에 더욱더 다시 한번 고백하게 되는 거죠. 하나님만이 우리를 인도해 주십니다. 하나님만이 우리를 위하십니다. 이 아름다운 고백이 우리 믿음의 백성들에게 한순간도 악에게 빼앗기지 않는 생각이 되고 말이 되시고 고백이 되시기를, 기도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고 하나님만이 스스로 계시고, 우리 모세에게 보내시면서 누가 보내서 왔다고 할까요? 했을 때 하나님께서 해주셨던 말씀, 나는 나다. 나는 나다. 이 말이 얼마나 온전한 말, 고백인지요. 하나님은 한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스스로 계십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계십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 하늘에 계신 우리 주 아버지 하나님, 하늘, 하늘에 계신 아버지여, 우리 주님께서 그렇게 기도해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지금도 살아계시다는 뜻이고, 하나님께서 지금도 우리를 보고 계시다는 뜻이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기도하고 계시다는 뜻이고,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운행하셔서 우리의 호흡을 주관하시고 우리의 호흡을 주관하시고 우리의 언행을 주관하시고 그러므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시는 그 놀라운 축복, 지금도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기도할 때마다 그런 고백이 가득하여서 완악한 생각을 이기고 우상숭배하지 아니하고 자기를 신으로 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만 사랑하고 하나님을 기뻐하는 귀한 한 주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